작가님께서는 이제 강연도 많이 하시고 또 부모님들이랑도 많이 소통을 해오셨잖아요. 어, 자녀와의 소통에 이제 어려움을 겪거나 아이 감정을 제대로 읽어주지 못해서 관계가 힘들었던 그런 사례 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것이 있으실까요? 부모님들이 아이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아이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말을 건네주는 구체적인 방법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맞아요. 부-, 본인들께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나는 내 아이를 정말 사랑하는데 뭐 사랑을 전하지 못하겠다.
음.
아이가 사랑한다고 느끼지 못한다. 아, 엄마 나 사랑한 적 없잖아. 이런 얘기를 가끔 들을 때가 있어요. 아, 조그만 아이가 엄마 너 사랑해 그러는데 거짓말. 엄마 나 사랑한 적 없는데? 이렇게 얘기를 들어. 그럼 얼마나 충격적이겠어요?
음.
어, 앞이 깜깜할걸? 지금까지 많이 줬고 앞으로도 줘야 되는데 앞으로도 못 줄 것 같다는 그 불안감. 그 아이가 그대로 커서 성인이 돼서 집 나가서 영영 나 안 볼 것 같다는 그런 암묵적인 기분이 느껴진다면, 실제로 강연장의 한 부모님께서 그런 아이가 커서 이제 스무 살 넘었는데 엄마 나 사랑한 적 없잖아 하면서 집 나가버렸다. 그럼 이제 그 아이는 이제 되돌릴 수가 없어요.
음.
스무 살 넘어서 성인이니까. 성인이 되기 전에 아이한테 사랑을 충분히 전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지난달부터 생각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도 한번 아이랑 같이 이 책, 책을 읽으면서 부모의 감정 어휘력이잖아요. 감정 어휘력도 여러분이 읽으면서 인상 깊은 곳에 이렇게 줄을 치면서 읽으면 좋겠는데, 아이랑 같이 여러분이 신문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신문.
음.
신문 본 지 오래되셨죠? 저는 계속 구독하고 있는데 신문이 한 달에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해요. 구독료가. 진짜 싸죠? 근데 되게 안 사. 책을 안 사는 것처럼 뭐 지독하게 안 사. 막 커피숍 가서 막 케이크 커피는 막 이만씩 사는데 마음껏 먹고 왔는데 책은 마지막까지 사지 않는 최후의 보루. <laughs> 절대로 안 산다. 막 내가 사나 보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한번 스-, 스-, 신문 구독해 하시면 뭐가 좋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인터넷에서 기사를 본다고 생각을 해. 근데 우리 기사를 거의 안 봐요. 보긴 보는데 어떻게 보냐면 검색해서 보죠.
음.
검색이야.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내가 아는 게 또 나와. 알고 있는 건 계속 나와. 내가 안다고 믿는 것만 나오는 거죠. 그거 하나만 알게 돼. 나머지 엄청나게 많이, 뭔가 많이 있는데 하나만 알게 되는데, 신문은 탐색을 하게 해줘요. 내가 검색하지 않았던 것들, 그간 몰랐던 것들이 엄청나게 다채롭게 많이 있어요.
음.
그거를 전문가들이 발뛰어 찾아가면서 좀 농밀하게 써준 그게 신문이에요. 근데 아이랑 같이 신문 읽으면서 되게 힘들죠. 힘드니까 어떻게 읽냐면, 저는 뭐 컬럼 읽고 이거 이런 거 읽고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 되게 어려운 일이다. 어떻게 하냐면 제목만 읽는 거, 제목만. 신문에 기사에 제목만 읽는 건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신문 읽자. 근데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은 기사 제목에 줄 치는 거예요.
만약에 아이가 줄을 섰는데 마침 애가 달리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번 세계 신기록 일 등 백 미터 누구누구 수상 거기 줄 쳤어요. 그럼 이제 거기에서 아이한테 사랑을 주고 싶어서 항상 고민했던 부모님께서 그 한 줄을 보면서 아, 이걸로 내가 사랑을 전해줘야 되겠다. 이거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 못하면 이렇게 돼요. 아이가 물어보죠. 엄마는 언제 달리기가 가장 빨랐어?
음.
그럼 어떻게 얘기할까요? 세상이 정한 정답을 얘기하겠죠. 고이 때, 대학교 때. 어, 그때 제일 빨랐어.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럼 그거는 쓸데없는 얘기예요. 그럼 이, 얘기가 이어지지 않으니까. 그렇구나, 그랬구나 하고 넘어가는데 사랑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변질시키게 되겠죠. 엄마가 언제 가장 빨랐냐면 밤 열두 시에 병원이 다 문 닫았어. 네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열이 펄펄 끓어올리는 거야.
음.
근데 엄마가 어쩔 줄 몰라가지고 막 쓰레빠 신고 막 너 업고 막 달렸는데 한참 달리다가 병원 발견해서 들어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너 아니고 엄마 보면서 놀리더라. 너보다 엄마가 더 아파 보인대.
음.
엄마는 그때 빠르게 달렸어. 힘든지도 몰랐거든. 근데 정신 차리고 신발을 보니까 어, 슬리퍼도 짝이 다른 거 신고 왔어. 짝짝이 신고 왔더라. 근데 하나도 창피하지 않았어. 너 업고 달리는 게 가장 중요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가 저절로 뭘 느낄까요? 이 안에는 사랑이란 말이 없잖아. 사랑의 단어 하나도 없어. 너 사랑해 백 번 천 번 얘기하지 않았어. 근데 다 듣고 나서 엄마가 날 진짜 사랑하는구나. 나는 사랑으로 컸구나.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나는 엄마 없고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죠. 아이한테 준 엄마의 그 감정은 그렇게 끝나지 않고 이렇게 되겠죠. 아이가 이제 대학 졸업하고 취직했어요. 그럼 이제 아이는 삶이라는 경기장에 달리겠죠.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부서에서 부장님한테 혼나고 막 이렇게 내 자존감 확 내려갔어. 그때 이제 이렇게 생각하겠죠. 엄마도 그때 나 없고 힘들었는데 열심히 달렸는데 나도 내 경기장에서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달려야지. 그래서 힘낼 근거가 되겠죠. 그 기억이.
음.
사랑의 기억. 감정으로 만든 기억은 아이한테 힘들 때마다 살아낼 근거가 된다. 아이들이 자존감이 약하고 자꾸 포기하고 시작만 하고 끝까지 못 가고 이런 아이들의 공통점은 어릴 때부터 감정의 근거, 힘낼 근거가 될 수 있는 감정이 들어가 있는 그 기억이 되게 별로 없다. 그런 기억이 없으니까 힘낼 수가 없죠. 힘낼 필요가 없으니까. 아, 하지 마. 하지 말지. 그런데 그런 근거 많은 아이들은 엄마가 얼굴이 떠오르고, 아, 엄마가 항상 뒤에서 돌봐주고 있어. 지켜보고 있어. 옆에 없지만 옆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야. 내가 좀 더 힘내면 되겠어.
음.
이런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어, 아이한테 전해주고 싶은 것을 부모의 감정 어휘를 통해서 읽으면서 전해주시고, 여러분이 전해주고 싶은 감정이 있으면 그 감정을 품고 있다가 무언가를 볼 때마다 항상 어떻게 하면 내 감정을 저것과 연결시켜서 아이한테 들려줄 수 있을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항상 뭔가 주고 싶은 마음이 뭔가 있어야 돼. 아이한테 이걸 꼭 주고 싶은데. 부모의 감정 어휘력을 읽을 때도 꼭 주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머릿속에 넣고 그 질문을 머릿속에 넣고 그 질문의 눈으로 책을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더 책을 정말 멋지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각 장에서는 아이의 하루가 더욱 신나고 즐거워지는 감정어휘, 화나고 불편한 기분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해주는 감정어휘처럼 상황별로 감정어휘를 분류하고 일상활용법과 필사하며 마음에 새기기 코너를 통해서 실제 적용을 돕고 있습니다. 부모들이 이 책에 담긴 어휘들을 일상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아이의 감정 표현력을 풍부하게 하고 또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단단한 내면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하는 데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작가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제가 할머니 얘기 되게 말씀 많이 드리는데, 할머니 되게 엄격하고 무서운 분이었는데 말할 때는 제 마음에 닿을 수 있는 말을 많이 해주셨어요. 할머니가 하루는 힘든 일이 있어서 어린 제가 봤을 때 되게 어려워 보였을 때 제가 할머니한테 이렇게 여쭤봤죠. 할머니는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떻게 이겨내? 그럼 보통 어떻게 얘기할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힘든 일이 있을 때 엄마는 어떻게 이겨내? 머릿속이 까매지죠. <laughs> 아무 생각도 안 들죠.
<laughs>
뭐 그냥 명언들 이런 거 생각날 거야. 지나가면 다 된다. 뭐 시간이 해결해 준다 그러는데 그게 나한테 도움이 되나 진짜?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때 저 할머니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힘든 일이 있었을 때 어떻게 이겨내? 이렇게 물어봤을 때 늘 이기는 건 아니야.
음.
가끔 지기도 하지.
음.
이렇게 얘기하면 그 두 줄만으로도 제가 감정을 어떻게 느끼냐면 다 이길 필요는 없구나. 지는 것도 인생이구나.
음.
져도 돼. 나도 힘들 때 굳이 악바리처럼 이겨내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런데 좀 노력해서 이기면 또 좋겠지. 근데 진다고 잘못한 거 아니야. 엄마, 아빠, 할머니는 내가 잘할 때만 좋아하는 게 아니야.
음.
저도 나 그대로 좋아해. 결과가 나빠도 괜찮아. 과정에서 나는 아름다움을 느꼈으니까, 즐거움을 느꼈으니까.
음.
이 수많은 것들, 녹아있는 것들, 우리가 아이한테 들려주고 싶은 감정을 그 한마디로 녹여내서 들려줄 수 있단 말이에요. 저도 괜찮아. 엄마도 늘 이기진 않아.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 어휘를 들릴 때는 그걸 그대로 들려주는 게 아니에요.
음.
들려줬더니 내가 꼭 들려주고 싶은 말들이 아직 숨겨놨던 것들을 아이가 발견해내는 거죠. 강의를 요즘 거의 안 가는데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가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 거절하거든요. 정중한 거절. 거절하는데 갈 때가 있어요. 한 달에, 두 달에 한 번씩. 가는 이유는 뭐냐면 돈을 많이 주거나 가깝거나 뭐 지인이거나가 아니에요. 나한테 예쁜 말로 강의 제안했을 때, 이럴 때 가요. 그럴 때 가는데, 그럴 때 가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강의 제안 백 번 하는, 백 번 하는데 딱 한 번 오케이 해서 가는 강사가 있어요. 그러면 되게 의기양양할 거 아니에요? 막 함부로 거절하고 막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한번 가줄게 막 이런 느-, 뉘앙스로 답신을 보낸단 말이에요. 제안 올 때. 저는 그때 어떻게 간다고 얘기하냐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뵐게요. 이렇게 하고 가요. 강연지에 도착하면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면 내가 듣고 싶은 말을 그 사람이 해줘요.
음.
작가님 이런 데 오실 분 아닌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좀 감동했어요.
어.
내가 하고 싶, 내 마음속 하고 싶었지. <laughs> 이런데 가기 싶, 가고 있어, 간 사람 아닌데 돈 열 배로 줘야 되는데 내가 이런 데 온다 이렇게 하고 싶었지만 참으면 그 사람이 해주는 거야. 그 사람도 알지. 왜 모르겠어요? 다 알고 있지. 우리 학교 다닐 때 백 점 맞으면 다 소문나요. 자랑 안 해도 돼. 어차피 다 아니까. 갑자기 누가 잘 나가면 다 소문나, 다 알고 있어요. 그 굳이 자랑하니까 욕먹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아이한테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지 마라. 꼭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잠시 묻어놓고 그 얘기가 나올 수, 있, 그 얘기를 아이가 직접 떠올릴 수 있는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어렵죠. 어려워서 제가 부모의 감정 어휘력 이 책을 쓴 거고, 이 책을 읽으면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내가 말할 수 있을까를 하나하나 발견해낼 수 있을 거예요.
음.
그, 나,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정말 여러분 가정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정말 쓸모 있는 말만 하고 들어서 가치 있는 말, 그리고 글로 써도 괜찮은 말들을 할 수 있는 가정이 된다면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가 못 자랄 수가 없게 되겠죠. 네, 그런 가정이 되기를 꿈꾸면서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